네, 인천 부평갑의 이성만 의원입니다. 시장님, 수도권에는 약 이천육백만이 거주하고 있고 그 공통된 기반 내에서 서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이것이 서울, 인천, 경기라는 행정구역으로 나뉘다 보니까 이 갈등 요소들이 생기는 문제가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수도권 매립지예요.
네.
그래서 당초에는 매립지를 만들어질 당초에는 이천십육 년도에 종료하기로 했으나 이 쓰레기 문제가 안정적으로 정착하기 위해서 인천 시민들의 엄청난 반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십오 년도에 사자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면 인천 시민들이 반대하는 과정 속에서 이런 사자 합의가 이루어졌으면 이거를 제대로 지키고 이행을 해야 더 건설되고 발전된 쓰레기 대책 문제가 생길 것 같은데 현실은 보면 그렇지가 않은 것 같아요.
네.
이 선제적 조치 이행사항이라는 것 중에서 그 삼, 사 매립장 같은 건 인천시로 일단 이관이 되질 않았고요. 또 매립지 공사도 관할권이 이관되지 않았습니다. 또 테마파크 조성도 지역 경제 활성화의 문제에 대해서는 한 발자국도 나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문제에 이 선제적 조치 이행사항 언제까지 이거 해결하실 생각이십니까?
예, 계속해서 어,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만은 부족한 부분이 있는 건 사실이고요. 그러나 대체적으로는 약속한 게 지금
그게 아니죠. 벌써 세월이 칠 년이 넘게 흘렀습니다. 그러면 그런 유예 기간 내에서 이것이 웬만큼 마, 마무리 져져야지 이렇게 진행된다는 것은 결국 서울시가 선제적 조치 이행사항을 하겠다라는 의지가 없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이 더 들겠습니까? 특히 삼, 사 매립장 같은 경우에는 바로 서울시가 결정만 하면 이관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더군다나 매립지공사 관할 이관에 대한 선결 이행사항에 대해서 인천시가 이천십팔 년도에 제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서울시는 또 그걸 거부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정치권의 문제, 행정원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그 지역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의 어떻게 보면 역린을 거드리, 건드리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이행이 안 되면 정치권 플러스 우리 지역 주민이 전부 다 길바닥에 나와서 데모하는 그런 사태까지 일어날 수 있음을 좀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서 폐기물의 안정적 효율적 처리라고 하는 또 다른 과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 뭐 쓰레기 매립장이 있어야 되니까 삼 다시 일공구를 일시적으로 이렇게 열어준 상태인데 대체 매립지 확보에 대한 의지가 전혀 보이질 않습니다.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노력하는 정도 갖고는 안 되고요. 가시적인 성과를 내시고 서울시 내에서도 대체 매립지를 제공하는 지역에 대해서는 특혜 조치 등 적극적 의지를 보여주셔야지 단순 공모를 해서 아무도 응모하지 않았다, 이것만으로 이거 해결이 안 된다고 따진다면 그걸 누가 이해하겠습니까? 더군다나 반입 총량을 계속해서 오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 때문에 일부 구 같은 경우에는 쓰레기 매립이 한 십여일간 지연되는 사태도 있었고요. 또 아울러서 이천십 년도, 이천이십육 년도부터는 이게 생활 이거 폐기물 직매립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만약에 그때 가서 이 직매립 할 수밖에 없다는 논리로 나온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인천의 정치권은 물론이고 인천 시민 모두가 쏟아져 나와서 이 문제는 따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점 깊이 간직하시고 또 정치적으로 큰 뜻을 갖고 계신 분이니까 앞서서 얘기했던 공통 기반이라고 하는 수도권이 잘 될 수 있도록, 갈등이 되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 시장님이 좀 적극적인 의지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에, 이십육 년도 이후에 직매립이 금지된 이후에 그 어긋나는 일은 없도록 미리미리 잘 챙기겠고요. 대체 매립지 조성에 대해서도 지금 정기적으로 만나가면서 의논을 하고 있습니다.
적극적인 안을 내셔야 돼요. 객관적인 안을.
네.
그럼 어느 구가 하겠다 그러면은 진짜 대폭적인 지원을 약속한다든지 해야지 말로만 하면 그걸 누가 하겠습니까? 그 다음에요. 이게 지금 신월여의 지하차도 통행료 인상도 그렇고요.
네.
그 다음에 상부 공간인 국회대로 지하차도 및 상부 공원화 사업도 이 십이 년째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서울, 인천에 또는 부천에, 경기도에 사시는 분들이 한 생활권에, 생활권을 사는 분이란 분들에 대한 대우라고 느껴지겠어요. 그래서 이 점도 같이 검토를 좀 부탁드립니다. 시장님, 그 기후동행 카드를 지금 계획하고 계시죠?
네.
내년부터 시범 사업을 하는데 굉장히 의미 있는 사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좀 아쉬운 것은 사실 서울하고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서울 시민뿐만이 아니라 인천, 경기도 이천육백만 수도권 인구들이 많이 차, 많이 왔다 갔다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인천시 경기도와 협의를 통해서 확대하실 의향 이런 혹시 있으십니까?
예, 그럼요.
오히려 서울시 교통 문제 또는 공해 문제의 상당 부분이 외부로서 들어오는 차량에서 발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왜냐하면 출퇴근 시간대 정체가 굉장히 많으니까요. 그래서 앞서서 우리 강병원 의원님 뭐 집요하게 그 뭐 대선 출마하시냐 뭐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큰 뜻을 가지시고 우리 수도권 전체 어떤 어, 시민들을 국민들을 위한 기후동행 카드 적극 검토 부탁드립니다.
예.